사진 찍으라고 있는
여러분, 우리 몸.
안녕하세요.
나 얘 알아.
여기 안에 사람 있는 거 아니지? 다 없는데.
아, 너 일단 몸 풀어야 된다 그랬어.
네.
친구 친구.
어머나, 사진 찍으라고 있는
여러분, 우리 몸, 몸 풀어야 돼.
네.
카메라는 이렇게 옆에 있을 때도 있고 뭐 앞에 있을 때도 있어서 모르겠는데 여기 잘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시작.
뛰어가다 세게 어, 괜찮아? 귀여워. 왜? 귀여워.
고마워. 언니 아닌데요?
미친 듯 뛰어 놀고 싶은 사람.
아, 이것 봐! 내가 어제 이랬다니까? 나 왜 이래? 아니, 내가 어제 계속 베이스 소리 이상했다 했잖아. 아니, 근데 이게 고장난 걸 수도 있어.
진짜. 나 일부러 언니가 언니가
아, 나 울면 안 돼. 우리 영상 찍어야 돼. 우리 울면 안 돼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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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울지 마, 울지 마.
대리님 어디 계시죠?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다 있어, 우리 다 있어.
아니, 우리 우리
우리 일곱 명이 여덟 명 있어요. 뭐 화이팅!
화이팅!
안녕하세요.
괜찮아
야, 아니 이거 뭐 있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엄마 입으로 쓴 거예요?
음악이 짜져 있었던 거예요?
언니! 언니! 짠 거예요? 언니! 언니!
아니.
언니! 대성공! 대성공!
와, 뭐예요 이거?
Thank you.
뭐예요 이거? 우와!
이게 뭐예요?
선물 이름 선물 있는 거 같은데?
와! 너무 귀여워! 나 이거 아, 나
와! 움직이는 거 아직 저 이해해요. 근데 갑자기 왜 불 끄신 거예요?
그 음악은 뭐예요, 음악? 진짜 음악은
대성공입니다.
어,
대성공. 네, 대성공입니다. 애들 다
저 이제 절대 안 믿어요, 진짜.
애들 다 울었어요.
저 진짜 이제 안 믿어요.
불 껐을 때 아 뭐가 있구나 싶었는데 인형이 움직이자마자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.
근데 저 인형 움직이는 거 이해. 사실 제가 들어왔을 때 이 검돌이 안에 사람 있는 거 알고 있어요. 그냥
아니 뒤에 사라져야 그냥 책상 갖다 여러분, 우리 만나고 싶었던 벨리곰 티비와 만났는데 어땠어요?
진짜 와, 최고였어요, 최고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지금까지 트라이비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언니 이거 우리
아,
아아아 belly belly 어 벨리 벨리곰. 아 귀여운 벨리 날 깜짝 놀래켜.